행복한 인생 심영주. 부부란 이름으로 함께 한 세월, 아이들의 부모가 되고 걱정, 근심, 아픔, 고통 평생 함께 걸어온 길. 어느새 머리엔 하얀 눈이 내리고 곱디 고왔던 얼굴엔 주름이 생기고 서로 눈빛만 봐도 무엇을 말하는지 표정만 봐도 서로 알 수 있다. 사랑한다 말하지 않아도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힘이 된다. 인생의 황혼, 아름답게 물들은 인생. 한 알의 밀알이 되어 많은 열매 맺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인생. 재림 예수 오실 날을 기다리며 오늘도 함께 길을 간다. 아멘. 감사합니다.